오늘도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새벽에 함께 묵상하도록 합니다. 창세기 이십팔 장 십 절 이하의 말씀을 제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야곱이 브엘세바에서 일어 떠나 하란으로 향하여 가더니 한 곳에 이르러는 해가 진지라. 거기서 유숙하려고 그곳에 한 돌을 가져다가 베개로 삼고 거기 누워 자더니 꿈에 본즉 사닥다리가 땅 위에 서 있는데 그 꼭대기가 하늘에 닿았고 또 본즉 하나님의 사자들이 그 위에서 오르락 내리락 하고 또 본즉 여호와께서 그 위에 서서 이르시되 나는 여호와니 너희 조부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라. 네가 누워있는 땅을 내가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니 네 자손이 땅에 티끌같이 되어 네가 서쪽과 동쪽과 북쪽과 남쪽으로 퍼져나갈지며 땅의 모든 족속이 너와 네 자손으로 말미암아 복을 받으리라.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며 너를 이끌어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할지라. 내가 네게 허락한 것을 다 이루기까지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아멘. 여러분, 우리가 생각해 볼 때 가장 행복한 신앙인 누굴까? 제가 생각할 때에는 기도를 배운 사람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새벽에 기도할 수 있는 사람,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무시로 성령 안에서 기도하는 사람, 혹은 기도할 수 있는 사람도 포함이 될 것 같습니다. 뿐만 아니라 기도하는 대로 응답받은 사람이라고 할 수도 있겠습니다. 다시 말해서 기도와 관계에 있는 분들이죠. 가장 행복한 신앙인 기도와 관계 있는 분들입니다. 저와 여러분은 기도를 배워서 그리고 늘 기도에 힘쓰고 기도하는 대로 응답받는 행복자, 행복한 그리스도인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성경을 보면 우리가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기도하면 때를 따라 하나님은 날마다 우리에게 시절을 쫓아 열매를 맺게 하신다, 도와주신다, 이런 말씀이 무수히 기록되어 있습니다. 기도하십시다. 우리가 자녀들 위해서 기도하고 가정 위해 기도하고 교회와 나라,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고 하나님 나라가 이 땅 가운데 이루어지기를 기도하십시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때를 따라 돕는 은혜로 응답해 주시고 함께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기도는 축복의 통로지요. 가장 효율적인 축복의 방편입니다. 향연입니다. 요한계시록 말씀을 보면 우리가 기도하면 우리가, 우리의 기도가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않고 하나님의 보좌 앞 금단에 상달되는 아름다운 향연, 반드시 응답하시는 하나님이시다. 그렇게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저는 야곱 이야기를 함께 읽어봤습니다. 어떻게 보면 전형적인 현대인이죠. 출세와 욕망을 성취하기 위해서는 무슨 일이라도 하는 사람.
축복의 주인공 되기에는 어딘가 모르게 부족한 사람인 것 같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 야곱을 기억하시죠. 그 야곱에게 은혜를 주시고 어려울 때 도와주시고 동행해 주셨습니다. 그가 그렇게 모난 부분도 있고 그리고 다듬어지지 않은 부분도 있고 어딘가 모르게 부족한 부분이 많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 야곱이 축복의 사람이 되었다고 그렇게 말합니다. 왜 그랬을까요? 첫 번째는 그가 믿음의 가문에서 태어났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그것이 참 중요하죠. 아브라함의 가정에서 태어났다는 그 사실 하나만 가지고도 우리는 얼마나 행복한 일인, 일인지 모릅니다. 우리가 믿음의 가정에서 함께 주일마다 예배 드린다는 사실, 우리 자녀들이 그렇게 살아간다는 사실 하나만 해도 얼마나 축복된 일인지 모릅니다. 뭘 배웠겠습니까? 야곱은 어렸을 때부터 아브라함으로부터 배운 것은 기도였다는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오늘 이렇게 어려울 때 야곱이 루스라고 하는 광야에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장면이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것을 우리가 보고 알 수 있습니다. 어렸을 때부터 아브라함에게, 아버지 아브라함에게 배운 것은 어려울 때 기도하라 라는 것입니다. 큰 유산이죠. 어려울 때 기도하라. 어려울 때 기도하면 하나님 들어주신다. 그것을 아는 것만 해도 얼마나 큰 재산을 가지고 있는 것인지 모릅니다. 그래서 야곱은 위기 때마다 전심으로 기도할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기도하는 것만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야곱은 기도하면서 기도하는 대로 응답받은 사람이기 때문에 그는 가장 행복한 신앙인이었다는 것이죠. 기도를 배우고 기도할 수 있는 것도 축복이지만 기도하는 대로 응답되는 것은 더 큰 축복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 오늘 저는 이 말씀을 통해서 저와 여러분 모두가 기도와 관계 있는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를 잘 배웁시다. 그리고 우리 다음 세대 기도를 잘 가르치십시다. 요즘에 저는 영상으로 우리 어린아이들이, 우리 자녀들이 고사리 같은 손을 모으고 기도하는 그 장면을 녹화해서 그래서 교역자들에게 보내주는 젊은 집사님들을 많이 제가 발견합니다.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어요. 어린 시절부터 고사리 같은 손으로 두 손을 모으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그 아이는 야곱보다 더 훌륭하게 자라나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드릴 수 있는 존귀한 그리스도인이 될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뿐만 아니라 기도하는 대로 응답받는 사람 너무너무나 훌륭하고 행복한 사람이죠. 오늘 이 말씀을 듣고 저와 여러분 모두가 야곱보다 더 훌륭한 삶을, 더 은혜 가운데 응답받는 삶을 살아가는 기도의 응답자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하루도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제 다 같이 말씀을 기억하시고 함께 기도하시는 시간을 가지겠습니다.